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린스토리의 글리세린 바세린 세린입니다. 자, 며칠 전에 눈이 굉장히 많이 왔었죠? 그래서 오늘은 좀 괜찮지 않을까. 그간 햇빛도 많이 비추고 해서 아, 이럴 수가. 혹시나 몰라서 다른 스팟도 와봤어요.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하얀 세상이네요. 아는 동생이 이 데크만으로 보드를 타는 건 어떠냐 해가지고 아, 그거 좋은 생각이다. 일단 해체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. 트럭이랑 데크를 분리해주고 데크만으로 한번 보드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Go go! 트럭과 데크를 분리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. T-tool 안에 육각 렌치가 하나 같이 들어있을 거예요. 위에서 잡고 밑에 걸로 나사를 풀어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않으시는 게 좋은 게 보드는 나무라서 물이 닿으면 손상이 갑니다. 자, 이렇게 데크만 남겨두고 해체를 했습니다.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밀어봤을 때는 굉장히 잘 나가요.
신나게 놀다가 궁금증이 하나 생겼습니다. 혹시 경사가 있는 곳에서 내비두면은 쭉 내려갈 수 있을까 싶어서 근처에 경사가 있는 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게 푸시오프는 불가능해요. 푸시오프는 불가능하고 땅에 닿는 발이 너무 미끄러워서 불가능하고, 그 스키장에 가면은 그 스노 타시는 분들 뒤로 해서 밀잖아요. 그거는 조금 가능해요. 보시다시피 큰 경사는 아닌데 약간 약경사가 있거든요. 한번 위에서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많이 재밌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<laughs> 눈 위에서 보드를 한번 타봤습니다. 생각보다 재밌고 생각보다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<laughs> 그래도 나름 뿌듯했네요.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. 바이바이.